아이언보다는 사실 드라이버가 좀 심해요.
좋아요? 아, 더 심해요?
네.
드라이버가 훅이 더 심하면 이게 아예 게임이 안 되는데 이게.
네.
너무 잘 치는데요?
어, 이거는 지금 약간 지금 네.
아까 아이언 느낌이 드-, 들어가서 잘 쳐지는 게 맞아요.
여기서 약간 던져지는 느낌이.
그렇죠.
네.
어, 지금 제대로 들어갔어요. 예를 들어서 아이언이 훅이 걸리면요, 드라이버도 똑같은 그 궤도로 가면 훅이 걸려요. 근데 지금 보면은 아이언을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만들어 버렸잖아.
음,
그 얘도 똑같이 치면 스트레이트 가는 거예요.
네네. 아,
어, 그렇게 하면은 드라이버까지 잡힌 거지.
이게 무의식적으로 제가 지금 약간 배운 대로 약간 들어간 거예요.
어, 그렇죠. 몸이, 몸이 기억하는 거예요.
네.
그렇지 않아요? 요게 옛날 거지.
네.
음. 아, 이게 문제네.
네, 이게
제가 한번 쳐볼게요. 아이언은 잘 잡아놓으셨는데, 그죠?
네.
지금 보니까 한 가지 찾았어요, 제가.
잘
또 기가 막히게 찾았습니다. 이 지금 여기가 이 세게 잡는 만큼 여기가 튀어나와요, 지금.
네네네.
그죠?
네네네.
그 튀어나온 게
네네.
완전 훅이야. 지금 잡아보니까요, 그립이 지금 요게, 요게 페이스잖아요. 그럼 여기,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야 돼요, 원래는.
네네네. 아,
근데 골프 프라이드가 지금 요게, 요게 요렇게 되잖아요. 골프 프라이드가 우측에 있어요, 지금.
음.
이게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되면은 어디 있어야 돼요? 골프 프라이드가 여기 있어야 돼요.
네네. 가운데.
그러면서 여기 접히는 부분이 이렇게 뒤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매번 잡은 게 이쪽이야, 지금. 지금 제가 여기 딱 걸치게끔 여기가 늘어났잖아요.
네네.
잡으면 보-, 보세요.
아,
이러니까 훅이 나. 지금 보-, 정상적으로 잡잖아요? 그럼 제가 잡-, 잡아볼게요. 자, 어드레스 했어요. 정상적으로 잡았어요. 어때요?
아,
완전 다 다치시는 거예요, 지금.
네.
<laughs> 제 거를 쳐보세요. 이게 드라이버라는 게 이, 지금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이렇게 쳐야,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날아가야 되거든? 근데 저 지금 이렇게 똑같이, 똑같이 치는데 얘를 이렇게 지금 연 상태, 연 상태가 아니라 올바르게 쳤을 때 이거 스트레이트 같죠?
네.
그러면 아까 저렇게 제가 이거를 쳐볼게요. 똑같이 쳐볼게요. 들어오는 궤도도 똑같이.
네.
이렇게, 이렇게 쓸 수밖에 없어요.
음.
이거 봐. 이렇게 맞을 수밖에 없어요. 굳이 비슷하죠?
네네네.
어, 이거예요.
이겁니다, 이거. 네네.
아무리 궤도가, 다시 한번 제대로 쳐볼게요. 올바른 궤도로. 이게 이렇게 맞을 수밖에 없어요.
음.
이 궤도가 들어오기도 힘들다 이게. 근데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나쁘지 않죠? 그리고 이 닫으면은 볼 스피드가 더 날 것 같은데, 볼 스피드 더 날 수 있는데 방향성이 안 좋아요.
네.
근데 지금 똑바로 쳐도 칠십일 나오잖아요.
음.
편안하게.
어.
이렇게 들어가야 돼.
와우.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근데 이렇게 똑바로, 똑바로 들어가도 페이스가 얘는 일자 이렇게 들어가니까 당연히 훅이 나죠. 그러면은 이거 안 되나? 제 거를 치세요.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치셔야 돼요. 이렇게 잡아보세요. 불편하죠?
네.
이게 편해져야 돼요. 지금 완전 훅으로 잡아서 안 돼요. 이렇게 치면. 불편해도 좋으니까 쳐보세요. 어, 이거 너무 너무 불편한데 하는 느낌 있잖아요.
네.
그냥 불편하죠?
아, 이것도 네.
이렇게 쳐보세요. 이거 저도 처음에 불편했어요. 저도.
이게 쳐지나요?
쳐져, 아, 제가 처음에 그랬어요. 이게 쳐질까? 자, 어때요? 어, 아, 몇 개, 몇 개 더 쳐보세요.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공이 맞는 게 신기한데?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더 정타가 잘 맞아요. 그 알잖아요. 제가 이미 임상 실험을 끝낸 상태이기 때문에. 어때요?
와, 이게 신기한데요?
이런 거 찾아내는 저도 제가 신기합니다.
와, 이게 어떻게 공이 맞죠?
이게 맞는 거예요, 이게.
오, 신기한데요?
음. 아, 이거는 진짜, 아, 아무한테나 안 알려주는 건데.
네.
<laughs>
와.
봐봐요. 예? 야, 이거는 우리 회-, 우리 구독자님도 맨날 찾아오겠는데? 큰일 났다.
고생 좀 하시겠는데요.
<laughs>
<laughs>
드라이버가 이렇게 좋은 드라이버가 있는데 얼마 샷도 좋고 여태까지 왜 그렇게 치셨습니까?
아,
<laughs>
야, 이게 저한테는 지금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예. 아, 열어놓고 치는 거지.
열어놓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치면 공이 맞을까 하는 생각으로.
맞아요.
예.
자, 저도 예전에 그 생각을 했었어요. 여러 가지를 연구를 해봤어. 결국에는 이게 익숙해져요.
아,
익숙해지면은 아까 저 있죠? 아까 친 거 있죠?
네네, 네네.
그게 익숙해져서 그렇게 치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를 만약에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제 노하우잖아요.
네,
제 노하우니까 어 이런 느낌이다. 그런 걸 알잖아요.
네, 네.
저도. 저도 그런 느낌이었다. 근데 믿고 해봐라. 그럼 되잖아. 딱.
아,
아, 죽인다 죽여. 거리 봐요. 제가 봤을 때는 조금만 익숙해지면은 칠십이까지는 무난하게 나와요.
어,
아, 나쁘지 않아요. 자, 여기에서 거리 많이 나왔잖아요.
와,
어, 대박이죠.
와,
거리 한 삼십 미터 더 나가요. 잡아보세요. 그 그립 그 밑에 그 늘어난 부분 거기 껴서 잡, 껴서 잡아보세요.
네네,
그냥 원래 잡듯이.
네네.
그럼 헤드가 닫히죠.
아,
아니, 닫힌 상태로 쳐보세요. 똑같이. 아, 원래 치던 대로 쳐보세요.
원래 치던 대로 칠까요?
자, 자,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어떻게 맞았을까요? 이렇게 맞았어요. 이렇게 맞았어요. 이렇게. 이러니까 밑으로 가지.
음,
그러니까 제가 그립 딱 그 여기 느껴지는 느낌이, 늘어난 느낌이 여기에 끼는 느낌이잖아요.
음,
그랬을 때 얘가 완전히 이렇게 이러고 있었던 거야.
아.
팩트입니다. 팩트.
저는 이 채를 지금껏 잡으면서 한 번도 그걸 느껴본 적이 없는데 한 번 딱 잡으시고.
예. 예, 자, 저는 잡자마자 알아요. 아니, 제가 맨날 이렇게, 저는, 저는 올바르게 잡으니까. 저도 예전에 이프로님께서 저도 맨날 이, 이렇게 했었어요. 이렇게 했을 때 막 칠십삼, 사도 때렸었어요. 근데 이러고 나서 이게 임프로님 이게 맞을까요? 했더니 임프로님이 한번 해봐라. 이거 편하다 나중에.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잡아요. 보세요. 봐봐, 이거 봐. 이렇게 들어와야지. 채가 이렇게. 채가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이런 이 상태로 들어와야 되는데 보세요.
이렇게 잡고 있는 거예요. 이러고 들어오니까 이렇게 해야 뜨지. 자꾸만 어깨가 올라가고 또 이렇게 맞으면은 뜨긴 뜨는데 탄도가 안 떠가지고 비거리 손실 나고.
네. 이게 연습을 많이 하고 이게 진짜 심할 때는 top에서 내려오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벌써 헤드가 닫혀있는 느낌이 나요.
음. 네. 그러니까
예, 그 여기 왔을 때는 이미 이렇게 돼요.
헤드를 어떻게 헤드, 헤드 페이스의 싸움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올바르게 잡아도 내가 막 덮어치면 헤드 페이스가 닫히는 거고 너무 뒤로 가면 열리는 건데, 일단 그립은 똑바로 잡고 나서 그 다음에 각도, 각도로 올바르게 가면 되는데 그립 자체를 닫아놓고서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쵸. 네. 네. 네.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와, 근데 진짜 관장님 눈썰미가 엄청나신데요?
요걸, 요걸로 치세요. 네. 어, 장난 아니죠? 그러면 그걸로 올바르게 잡고 쳐보세요. 본인 채를 올바르게 잡고, 어, 그럼 얘, 얘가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 그죠?
네.
그럼 쳐보세요. 아까랑 다르죠?
네네.
근데 지금도 헤드 페이스가 많이 닫혀 있어요. 왠 줄 알아요? 그립이, 그립이 그 늘어난 부분으로 가게 돼 있어요.
아,
그래서 그립이, 그립을 좀 바꾸시고 하셔야 돼요, 지금.
네. 아,
봐봐요. 어, 이렇게 된다니까요. 절대 안 돼. 이제 그거 치기 싫을 거예요.
네.
요걸 몇 개 더 쳐보세요. 음, 그렇지.
야.
음. 빗 맞아도, 빗 맞아도 궤도는 똑바로 가야지, 이렇게.
와.
예. 뽕샷 나도.
와.
어, 잘 치고 있다 진 거예요.
네.
어, 빗 맞아도 어때요? 훅이나 슬라이스 안 나면 됐지. 살짝, 이게, 이게 지금 살짝 당겨진 상태예요.
아. 음.
지금, 지금이 조금 살짝 당겨졌어. 그래도 많이, 그죠?
저한테는 스트레이트예요.
거의 스트레이트죠? 근데 저한테는 스트레이트는 아니에요.
네, 이런 스트레이트.
저한테 스트레이트는 이게 스트레이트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스트레이트를. 이게 스트레이트예요.
와.
아, 요것도 들어오죠, 사실은. 근데 저는 이게 센터로 간다고 해서 저는 스트레이트로 하는 생각하는 거고, 아무튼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제가 봤을 때는 돌아가서 하셔야 될 게 굉장히 열어, 열어 있는 듯한 느낌이고, 그립도 이렇게 잡지 마시고 박수 치듯이 이렇게 잡으세요.
네.
맨 처음에는 아, 이게 맞을까? 이게 풀스윙 하지 마시고 잠깐만, 아, 이게 맞을까?
네.
잠깐만. 그러면은 여기서 자, 이렇게 들어왔을 때, 어, 잠깐만, 이게 잠깐만, 다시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왔을 때 스퀘어로 잘 들어오네? 툭 치는 거예요. 이렇게. 어. 안 맞아도 괜찮아요. 이게 빗 맞아서 그렇지 나쁜 스윙이 아니거든.
네.
음. 그 다음에 점점 점점 정타에 맞추는, 이렇게 정타에 맞추는 훈련을 하면 돼요. 근데 그립의 시작을 벌써 닫아놓고 시작하니까 아예 그냥 연구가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툭툭 그냥 아, 약간 불편하지만 내, 내가 편하게끔 이렇게 만들어지는 느낌으로 나가고 살살 치면서.
Ready.
네.
아, 나쁘지 않잖아요.
너무 좋습니다.
어, 살살 쳐도 뭐 이백오십 나가는데.
네.
연습하세요. 연습하세요. 화장실 다녀올게요. 편안하게 이렇게. 어우, 살살 이제 잡아가기 시작합니다.
와, 이백사십.
<laughs> 그렇지. 제대로 맞은 거예요.
아, 이게 지금 계속 그립은 사실상 이렇게 알려주신 대로 잡았는데 제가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약간 얘 느낌을 찾아가려고 했어요.
어. 네. 네. 자꾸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꾸, 응.
근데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치니까 네.
그렇죠. 믿고. 왜냐면 지금 이, 나는 이렇게 이런 느낌이 강했잖아요.
네. 네.
근데 이런 느낌에서 약간 여는 느낌이 나, 되니까 이제 안 믿기는 거지. 예. 이렇게 해서 그대로 쳐요. 그대로. 막 그 그립대로 올라왔다가 그립대로 쳐요.
음.
그렇게 해야 돼요.
제가 느꼈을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치는 것 같은 느낌.
예. 맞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이렇게 이, 딱 이런 느낌인데 네.
어! 그렇지, 그렇지. 제가, 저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나중 되잖아요?
네.
어드레스 쓰면은 딱 페이스 보고선 딱딱 잡고 페이스 딱 보고선 그대로 갔다 그냥 그대로 가는 느낌이 날 거예요. 나중에는.
네.
근데 지금은 아까 <laughs> 뒤집어 보세요.
지금 약간
이런 <laughs> 네, 맞아요.
진짜 딱 이 느낌이에요. 말도 안 되는 느낌.
예. 그래서 이런 느낌을 제가 지금도 초보지만 이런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효과 많이 보잖아요, 지금.
네. 어, 대박이에요.
엄청 보죠. 아무튼 오늘 멀리서 와주셨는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뭐 도움 되셨다니까 좋고요.
저 때문에 시간도 따로 빼주시고.
예, 아, 그럼요. 저 고급 인력인데, 저.
아, 네.
<laughs> 그렇지. 예. 지금 슬라이스예요.
네네.
상관없어요. 본인은 훅이기 때문에 자꾸 그렇게 그렇게 어, 슬라이스는 아니지만 그런 궤도로 가려고 하셔야 돼요.
네.